형들, 나 새 차 뽑았다! 근데 왜 하필 빨강색이지? 빨강색을 생각하니 사람을 치어도 피가 안 나게 하려는 건가? 사실 이거 카메라만 봤을 텐데 이거 빨강색이 아니라 핑크색이야. 핑크색이랑 생각하지만 내 피는 핑크색이다. 게다가 이 친구들은 검열을 피할 수 없어서 피가 핑크색일 텐데. 씨발, 중2병 걸렸나? 왜 갑자기 욕을 하지? 욕을 하면 중2병을 없앤다는. 야이씨! 야, 왜 그래! 하느님이 날 부르고 있고 중2병 걸렸어! 몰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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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하느님이 나를 부르고 있다.
돼지야, 잘 있나?
무슨 일로 와. 후. 하느님이 날 부르고 있다. 네. 파리여 진정해라. 내 안에 손들어 있는 천사가 깨어나려고 하고 있다. 18! 18! 경찰서! 위용 위용 위용! 스포츠카! 위용 위용! 고급차! 위용 위용 위용! 슈퍼스카! 위용 위용 위용! 돼지를 고칠 수 있는 방법은 없나? 그걸 위해서 우리보다 나이가 높은 샤크랑 트리님을 갖고 왔습니다. 나무들이여, 나에게 무슨 일인가? 너 중2병 걸렸다며? 중2병이 아니라 내 손 안에 길들여져 있는 악어 때문에 나는 멋지게 샤! 무슨 그럴 줄 알고 집사를 불러왔지. 이 새끼야, 중2병 왜 걸렸어? 중2병 왜 걸렸냐고? 중2병 왜 걸렸냐고? 어? 중2병 왜 걸렸냐고? 잠깐만, 내 손 안에 있는 악마가 나려고 한다. 나오지 마.
와스니메! 오차! 드디어 얘 손 안에 나왔네. 나는 악마. 지구를 파괴하러 가겠다. 빠밤 빰빰빰빰빰빰빰.
몽골이 삭제된 거 아니었어?
악마! 악다리 빔!
하하하! 넌 누구야? 카피바라인데요?
뭐?
1년 전.
몽골 몽골 카피바라 몽골 몽골 카피바라 몽골 몽골 하지마 몽골 카피바라 카피바라 몽골 던지기.
무슨 나는 그냥 발 안에 다시 목이 낼래. 뿅.
난 중2병이 샷!